이별엔 시간이 약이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안타까운 헤어짐도 없을 겁니다. 김정호 씨도 간절하게 바라던 것이었답니다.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할 사람을 찾았다는데요.
자기는 백 퍼센트 돌아오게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 혹하게. 네.
헤어진 여자친구.
네. 다시 돌아오게 하면 그 여자친구가 기가 센데 나긋나긋해지고 나한테 앞으로 잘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한 인터넷 방송을 통해 알게 된 남자였습니다. 그와 친해지게 된 정호 씨는 고민을 털어놨답니다. 당시 여자친구와 헤어져 힘들다는 얘기를 했다는데요. 그러자 그가 여자친구를 백 퍼센트 돌아오게 해주겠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러니까 얼마 만에 돌아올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한 보름, 음, 보름 길면 한 달 예상해요.
한 달 안에 헤어진 여자친구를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바로 부적. 정호 씨에게 부적을 쓰라는 남자는 여러 케이블 방송에 출연해 유명해진 무속인이었습니다. 여장을 한 채 한복을 입고 춤을 추면서 점을 봐줘 일명 춤추는 무당 또는 꽃도령이라 불린답니다. 백 퍼센트 효험을 장담하는 꽃도령의 말을 믿고 정호 씨는 여자친구를 돌아오게 할 부적을 백오십만 원에 샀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데요.
이틀 뒤에 연락 왔던 것 같아요. 뭐 같이 여행 가자고 이렇게 연락이 왔었어요.
하지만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여자친구와 또다시 연락이 끊겼답니다. 그러자 꽃도령은 특단의 대책을 내놨다는데요.
나한테 굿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천 퍼센트는 잘 될 거다. 무조건 내가 너 결혼시켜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합의를 하면 거진 결혼해요. 그거는 내가 확실해. 나 여지까지 실패 본 적은 없어요, 결혼까지. 아 진짜 저 결혼해야 돼요. <laughs> 저 여기에 목숨 걸었잖아요, 지금. 천사백만 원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냥 어, 전세값이 아니 집값이 좋겠다 생각해.
그 여자분하고 아직까지도 연락을 안.
네, 연락 없어요. 미쳤죠, 그때 제가. 네, 제가 정말 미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연애 문제로 꽃도령에게 거액의 굿값을 낸 사람은 정호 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수연 씨도 꽃도령을 만났다는데요.
남자친구 쪽 어, 조상이 반긴다고. 그게 무슨 말이냐니까 조상이 반대를 해서 그렇대요. 그래서 예물을 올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백칠십만 원을 내고 치성만 드리면 만사 형통이라더니 갑자기 문제가 생겼다고 했답니다.
예단비로 수연 씨와 남자친구의 나이를 더한 값을 추가로 내야 된다는 건데요. 결국 수연 씨는 오십칠만 원을 예단비로 냈습니다.
저보고 신용카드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용카드가 그때 하나 있었는데 한번 긁어보겠다고 자기가 긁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하는 말이 이게 카드니까 세금이 나중에 빠진다. 나중에 십 퍼센트를 자기가 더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부가세 받는 무당은 또 처음 보네요.
좀 저는
수연 씨는 그 후에도 카드 할부에 대출까지 받아 굿값을 치렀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굿의 효과를 빨리 보고 싶으면 작두에 돈을 눌러놔야 한다며 일명 작두 눌림돈을 요구한 겁니다. 꽃도령은 자신의 꿈을 언급하면서 견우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난 날이 칠월 칠석이니 칠백만 원을 내라고 했답니다. 이런 식으로 수연 씨가 꽃도령에게 건넨 돈은 약 이천만 원. 하지만 가버린 남자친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꽃도령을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 그가 운영한다는 점집을 찾아갔는데요. 문 앞에는 그의 방송 출연 사진과 함께 찍은 연예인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정말 명성대로 쪽집게 무속인이 맞는 걸까요?
계세요?
점집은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얼마 후 꽃도령에 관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가 사기 혐의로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신내림 명목으로 공원을 편취했다는 고소사건이 접수돼서 수사 중입니다.
마침 고소인과 대질 조사가 있을 예정이랍니다. 잠시 후 꽃도령이 경찰서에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령이시죠? SBS 궁금한 이야기 와이 담당 피디입니다.
아, 참.
헤어진 연인을 다시 돌아오게 해줄 수 있다. 결혼까지 백 퍼센트 확신한다. 그래서 부적, 치성, 굿을 강요했다는데 그게 맞나요?
이미 다 경찰에서 밝혔으니까 저는 더 이상 할 건 없어요.
할 말이 없다는 말만 반복하며 꽃도령은 서둘러 자리를 뜹니다. 수소문 끝에 우리는 한때 꽃도령의 제자였다는 한 사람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김문정 씨는 어렵게 말문을 열었는데요. 가까이에서 꽃도령을 지켜보면서 이상한 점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너 이거 해서 안 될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은 거기다가 돈 천만 원, 이천만 원 갖다 붙이면 미친 인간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지는 항상 다 잘 된다 그러거든요. 부적해라, 치성해라, 굿해라 하면 잘 된다.
그러고 하고 나서 발 빼고 핸드폰 번호 바꾸고 저 있을 때도 한 두 번 정도 바꿨었어요.
문정 씨 역시 피해를 입었답니다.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는 꽃도령의 말에 내림굿을 받았다는데요. 하지만
내림굿을 했으면은 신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피디님 봐도 뭐 나오는 게 있어야 되고. 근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지금 누가 신당 차려준다고 <laughs> 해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정 씨와 비슷한 처지의 제자가 또 있었답니다. 그가 내림굿을 받을 때 문정 씨도 옆에 있었다는데요.
무릎 꿇고 대가리 박고 이러더라고요. 자기 혼자 막 훈계를 하다가 화가 났는지 그 장구 동그란 채 있잖아요. 그걸로 머리를 네다섯 대 진짜 사정없이 내려치는데 저는 진짜 머리뼈에 금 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놀랐거든요.
그 모습에 충격을 받은 문정 씨는 얼마 후 일을 그만뒀다는데요. 꽃도령에게 폭행을 당했다는 남자, 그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는 현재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심각한 후유증을 겪고 있다고 했습니다.
무료로 이렇게 점을 봐준다고 해가지고 갔다가 이제 뭐 신기가 있다, 무당을 해야 된다 얘기를 해서.
안 받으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난 평범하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안 받으면 내, 너희 네 자식한테 대물리면 된다. 똑같이.
영민 씨가 거부하면 뱃속에 있는 아기가 대신 신내림을 받게 된다고 했다는데요. 어쩔 수 없이 굿을 하기로 한 영민 씨. 하지만 뭔가 이상했답니다.
뭐 실리면은 되게 가벼워진대요, 몸이. 그러면서 하나도 안 힘들대요. 근데 남편은 못 뛰는 거예요, 이거를. 아, 앉아갖고 뛰게 하려고 계속 발을 툭툭툭 치는 거야, 부채로. 뛰어보라고. 네가 믿음을 타야지 신이 오지. 네가 가만히 있으면 신이 오겠냐, 이런 식으로.
아내는 직접 촬영한 영상을 우리에게 보여줬는데요. 신내림을 받기 전 테스트를 받는 장면이랍니다. 그런데 신기가 있다는 영민 씨는 제자리에서 도는 것도 힘들어합니다. 급기야.
간다고 해도 안 보내줄게. 내가 안 보내줄 거야. 나 아주 즐겁네요.
자식에게 대물림되는 걸 막기 위해 신내림을 받기로 한 영민 씨는 폭행을 당하면서도 약 사천만 원을 내고 굿을 했다는데요. 사람들은 왜 이런 황당한 꽃도령의 말을 믿고 따랐던 걸까요?
처음엔 정말 친절한 사람처럼 보였어요. 아, 일일이 꼼꼼하게 다 챙겨주는 것 같고.
남자지만 되게 따뜻하게 말하는 게 있어요. 뭔가 여자같이, 언니같이 얘기하는 그런 말투예요.
그 사람이 따뜻하게 잘해주니까 거기에 홀린 것 같아요.
꽃도령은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자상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의 진짜 얼굴은 대체 뭘까요?
상대방의 심리를 굉장히 잘 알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사람 무당은 인형술사가 되는 것이고 들어와서, 들어와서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인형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 사람은, 이 무당은 자신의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대상을 이제 활용한 거죠.
그런데 신내림 굿을 받은 뒤부터 영민 씨가 이상해지기 시작했답니다. 겁에 질린 채 두려움에 떨거나 혼잣말을 하고 환청에 시달렸다는 겁니다.
결국엔 완전 정신이 나간 거예요. 집에 뭐 불 지르고 맨발로 뛰쳐나가고.
집안에는 악몽 같았던 지난날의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결국 병원까지 가게 된 남편 영민 씨가 받은 진단은 망상형 정신분열증이었습니다. 신내림 굿을 받는 과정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던 겁니다. 현재 영민 씨는 기약 없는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영민 씨는 꽃도령을 사기 혐의로 고소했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가 없다는 처분을 받았는데요.
되게 억울한 거예요. 저희도 그게 증거가 없다는 걸로 해서.
신내림 굿을 억지로 받게 해서 정신분열증까지 왔는데 어떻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걸까요?
어, 구술하거나 하는 부분은 어, 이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애초 약속한 대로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더라도 예, 처벌할 수 없다. 그런 하급심 판례가 있었고, 지금 이번에 그 사건에서도 불기소 이유에서 그 판례를 인용을 하면서 예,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전에도 지금도 굿으로 발생한 피해는 사기를 입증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정말 꽃도령은 아무 책임이 없는 걸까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예, 저도 억울한 부분이 너무 많고 내가 너무 안 좋게 비춰지니까 그래서 정식적으로 내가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이제 지금 제가 전화를 드린 거죠.
직접 제작진을 찾아온 꽃도령, 자신도 할 말이 많답니다. 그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억울하고 그런 게 좀 있다 보니 음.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수면 유도제부터 시작해서 정신과 약을 하나도 지금 제가 지금 정신분열 약을 안, 약을 안 먹고 막 이러면 정신분열증 증상까지도 응.
그 억울함을 근데 현대의학에 아니 마음 좀 편하게 해달라고 신령님한테 기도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편한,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거는 그 순간이지만 사람이 어쨌든 잠을 자고 먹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오죽하면 무속인이 정신과 도움을 받을 정도겠냐며 괴로움을 호소하는데요.
부적을 쓰면은 될 것 같다라는 확신을 솔직히 안 줬어요. 예. 그냥 부적을 써서 이제 기도를 내가 꾸준하게 해주겠다.
부적을 쓰면 된다는 확신을 준 적이 없답니다. 그렇다면 그가 정호 씨에게 직접 보낸 이 메시지들은 뭘까요?
성격도 바꿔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던데.
하, 타, 사람이 타고난 천성이라는 건 사실 바뀌기가 좀 어렵죠.
그런데 원래 성격 자체가 끼면 끼고 아니면 아니라는 그런.
어느 정도 바뀌어. 진짜 장담하는데 어느 정도 바뀌어.
네.
분명히 부들부들해지게 돼 있어.
헤어진 연인이 백 퍼센트 돌아온단 말도 결혼까지 백 퍼센트 장담한단 말도 결코 한 적이 없답니다.
나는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권유를 했을 뿐 백 퍼센트는 음, 어떻게 보면 인간 욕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결혼도 자신 있으세요?
나 결혼도 자신 있어. 내가 여지까지 실패 본 적은 없어요, 결혼까지.
끝났어요, 이제?
백 퍼센트가 아니라 천 퍼센트인 거지.
우리에게 한 말과 달리 꽃도령은 무려 천 퍼센트를 외쳤습니다. 신내림 굿을 받은 영민 씨에 대해서도 꽃도령은 할 말이 많답니다.
저는 걔를 위해서 삼 개월을 시간을 노력을 하고 투자를 하고 했어요. 어느 선생님한테 가서 아무 말씀 하지 마시고 한번 검증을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 꽃도령이 제시한 영상 속 영민 씨는 먼저 우리가 본 것과는 달리 말과 행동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민 씨의 주장은 다릅니다.
저는 그냥 그 뭐에 홀린 것처럼 정신적으로 거기서부터 점점 조금씩 조금씩 미쳐나갔던 것 같아요.
얼마나 충격받았겠어요. 멀쩡한 사람이 가가지고 두들겨 맞아가면서 이것도 못 봤냐고 때려가면서. 근데 신굿할 때 때리는 게 어딨어요. 대답하라고 말하라고 때리면서. <laughs>
하지만 꽃도령은 여전히 너무 억울해 숨쉬기가 힘들 정도라며 가슴을 칩니다. 사람들은 꽃도령의 말을 믿은 것부터 잘못이라고 비난할지 모릅니다.
미쳤죠, 그때 제가. 네. 제가 정말 미쳤던 것 같아요.
그 사람한테 농락당한 게 제일 후회돼요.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헤어진 연인을 붙잡고 싶은 절박함, 가족에게 우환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이것이 꽃도령의 말을 철석같이 믿게 만들었던 게 아닐까요? 사람들의 약한 마음을 교묘히 파고들어 이득을 취해왔던 꽃도령. 언젠가는 자신의 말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지 않을까요?